자, 어제 못 나오신 분들 위해서 그 펜타토닉 모드 스케일이요. 0플랫부터 시작해서 12플랫까지 가는 것을 이제 연습을 한번 해볼 건데요. 그 pentatonic이라는 것은 솔라 도레미입니다. 예, 파와 시가 빠진 거죠. 자, 보시면 여기 보면은 여기 지판에 점들이 다 찍혀 있죠. 예, 3플랫, 5플랫, 7플랫, 예, 9플랫, 12플랫 지판이 찍혀져 있는데, 자, 3, 5, 7 이걸 사용할 겁니다. 이 지판은요. 자, 이 지판에 있는 것을 그대로 이용하는 거예요. 이 지판 위에 그 점을 그대로 이 점을 그대로 이용도 하기도 하고, 솔라 도레미를 이용하는 겁니다. 자, 보시면, 자, A 마이너와 C 코드에 그대로 적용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A 마이너 C 코드에서 많이 이용하세요. 예, 그러시면 1년만 예, 고향의 봄 6플랫 시작, 6번 줄 시작, 4번 줄 시작, 그리고 2번 줄 시작으로 고향의 봄을 한 100번씩만 치시면은 이 지판을 거의 다 암기하시고 이해하실 거로 봅니다. 자, 그러면 우선 해보죠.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자, 여기가 솔이죠. 솔. 자, 솔, 솔. 자, 우리가 그 pentatonic은 5번의 pentatonic은 예, 라, 예, 도, 레, 미, 솔, 라, 도, 레, 미, 솔, 라, 도로 이렇게 새끼손가락을 사용합니다만은 저희들은 지금 이제 그 나이도 있고 좀 잘 안 외워지고 하니까 검지하고 약지만 사용할 겁니다. 검지하고 약지만, 새끼도 가끔 이제 연습하실 때는 새끼도 사용할 건데 이제 주로 이 검지와 약지로만 5개 음을 배워볼게요. 자, 여기 점들이 보여야 되는데, 자, 여기 3플랫입니다. 3플랫, 예, 3플랫. 자, 검지로 잡습니다. 솔, 솔이죠. 솔, 예, 솔, 솔, 예, 솔, 라, 그 다음 라. 자, 5플랫이죠. 3플랫, 5플랫, 예, 3플랫, 솔, 라. 자, 솔 바로 밑에 도입니다. 자, 도. 자, 5번 줄 3플랫, 도, 레, 예, 약지로 레 잡고요. 미로 밀고 갑니다. 미까지. 예, 그래서 솔, 라, 도, 레, 미. 이것만 알면 다 끝입니다. 자, 3플랫, 자, 보세요. 3플랫, 5플랫, 7플랫 점이 있으니까 이 3플랫, 5플랫, 7플랫 그대로요. 자, 솔, 솔. 자, 손 운지를 보세요.
검지, 약지, 라, 그 밑으로 검지, 도, 자, 솔, 라, 도, 자, 약지입니다. 레, 미로 그대로까지 점이 찍혔죠. 앞에가 이제 앞에 점이 찍혔네. 7, 예, 7번 7플랫까지 미. 예, 그리고 이제 이 가운데 도레미의 가운데, 예, 도레 레죠. 레 밑에가 솔입니다. 레 밑에가 바로 솔이에요. 예, 5플랫이죠. 솔, 솔. 그리고 이제 7플랫 라, 라. 예. 그대로 여기서 솔라 도레미는 그대로 밑으로 내려옵니다. 도, 예, 도. 그리고 7플랫 레. 미를 가면 미, 예, 미. 그래서 자 보면 솔, 라, 도, 레 밀고 가서 미. 여기 가운데 3플랫 솔, 라, 도, 레, 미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예, 지금 여기 이제 9플랫까지 왔습니다. 9플랫에서 와서 이제 이거 이제 9플랫 보니까 몇 번 줄입니까? 3번 줄이죠. 3번 줄하고 2번 줄은 특별한 관계죠. 예, 반음이 짧습니다. 다른 거에 비해서 반음이 짧아요. 그래서 여기 도레 미 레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그죠? 솔이 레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레 밑이 아니라 그 다음 칸으로 갑니다. 왜? 예, 짧으니까 다음 칸 8플랫으로 갑니다. 그래서 다시 솔로 시작합니다. 솔, 라, 도, 레, 미. 그래서 12플랫, 12플랫에 미가 잡히면 끝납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솔라, 솔라를 빼고 나머지는 도레미 3개니까 솔라하고 도레미. 예, 그래서 솔라, 예, 솔라. 솔라는 짝수에 있습니다. 솔라. 자, 4, 6번 줄. 그리고 시작했던 거, 솔라로 끝나면 그 바로 두 칸 밑에가 시작됩니다. 또 솔라, 솔, 라. 예, 솔라. 이해되시 솔라. 또 그 밑에서 바로 두 번째 줄로 가면 되는데 2번에서 3번이 거치죠. 그러니까 8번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솔라가 되는 겁니다. 솔라면 바로 그 밑에가 도니까 솔라, 도, 레, 미 이렇게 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도레미는 어디에 있다? 도레미는 홀수줄에 있다. 그래서 자, 3플랫부터 시작해서 3플랫부터 3플랫 점 찍혔죠? 도, 레, 미 밀고 가고요. 또 도레미만 찾으면은 5플랫부터 시작하죠. 도가 5플랫 시작합니다. 도, 레, 미로 밀고 갑니다. 또 이제 이 가운데 레 가운데 여기인데 이 가운데 여기서 도레미 여기 해야 되는데 이게 아까 이 지나가 버리니까 여기서부터 시작하죠. 예, 도레미.
이렇게 되는 겁니다. 솔, 라, 도레미. 잘 보세요. 솔, 라, 도, 레, 미. 운지를 보세요. 미. 이것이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여기 어디에서? 도레미의 레에서부터 시작해서 또 레에서 시작해서 솔, 라, 도, 레, 미. 예. 또 레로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2번, 3번 줄이니까 그 옆으로 가서 솔, 라, 도, 레, 미. 예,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6번 줄부터 그 학교 중을 뭐야, 학교 중에 했다. 고향의 봄을 노래를 하신, 고향의 봄 개를 치면 솔, 솔이죠. 솔, 솔, 미, 파, 솔 이렇게 합니다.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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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솔, 아니, 죄송합니다. 솔, 솔, 미, 파, 솔, 라, 라, 솔, 솔. 도가 바로 밑에죠. 솔, 도, 미가 9플랫, 미, 레, 도, 레, 미, 미, 레, 레, 도, 레, 도, 라가 여기죠. 라, 라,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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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레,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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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레가 없네. <laughs> 미, 레가 없네요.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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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레도. 네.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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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레도인데. 솔, 솔, 솔. 여기까지만 하죠. 미가 없어. 미는 되는데 레가 없네. 레가. 예, 올라가야 되는데 없죠. 예, 그래서 죄송합니다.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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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레도 이제 미래 있다고 생각하고 이제 그렇게 연습하는 겁니다. 이제 6플랫은 안 됩니다. 죄송하네요. 6플랫은 안 되는데 여기까지만 우선 하고 6번부터 시작하는 것은 여기까지만 하면 이제 미도 치고 이제 파도 치고 솔도 치니까 이제 여기가 이어지겠죠. 그렇게 되는 거고요. 또 여기 이제 솔이니까 아, 여기 5플랫이 5플랫, 5플랫, 아, 이제 7플랫. 네, 7플랫. 솔, 솔, 미가 여기죠. 9플랫이죠. 솔, 솔. 자, 9플랫이 미입니다. 그죠? 그런데 미고 이제 파. 여기서 파는 이제 새끼손가락. 솔 바로 밑에가 도죠. 솔, 도, 미가 이제 11플랫 가겠죠. 밀고 와서 미, 미, 레, 레, 도, 레, 도. 도 바로 그 9플랫이 라죠. 라, 라. 미레도니까 미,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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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레, 도 이렇게 가는 겁니다. 예, 이렇게 연습하시라고 이제 알려드린 거니까요. 시간이 길어지니까 이렇게 연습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0플랫부터 시작해서 12플랫까지 이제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내려오면서 연습을 하게 되니까 쉽게 공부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솔. 자, 기본은 자, 솔, 솔, 라, 도, 레, 미. 아, 레가 밑에가 솔이구나. 레 바로 밑에가 솔이구나. 예, 솔 바로 밑에가 도구나. 예, 이제 이것을 공부하시면서 공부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미, 자, 도, 레, 미. 도레미, 아, 도레미. 도레미에서 위에가 솔라다. 예, 도레미, 솔, 도레미, 솔라는 이 밑 끝선과 끝선이 같다. 이제 그런 것들 여러분들이 같이 공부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이제 솔라를 봤을 때, 예, 솔라를 봤을 때, 아, 여기서 이제 앞에, 예, 여기가 도레미구나. 예, 솔라니까, 아, 여기서부터 도레미구나. 이제 이런 것들을 아시면은 이제 훨씬 더 빨리 이제 아시게 될 거고요. 아, 이런 것들이 그냥 고향의 봄만, 예, 쳐보시면, 아니면 이제 고향의 봄, 예, 아까 여기 레가 없어가지고 못 넘어갔는데, 예, 없어서 미 레도가 없죠. 뭐 없어서 올라가야 되는데 없으니까 이제 못 올라갔지만, 이제 감안하시고 연습하시면은 0플랫부터 12플랫까지 연습을 할 수 있을 겁니다.